저희가 그 이 기념식은 칠월 이일 날 어울마당에서 어, 개최를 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. 그때는 어, 유공자 표창하고 그 다음에 어, 여, 여성운동사 아마 그리고 활동사 이런 동영상을 상영을 하고 시립 합창단의 공연이 있습니다. 또한 이 부 행사로는 어, 송포유라는 여성 영화를 상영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번 그 이 여성 주간 행사 때는 어, 여성 다양성 영화제를 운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이 여성 독립 영화, 또 여성 감독 영화, 또 고전 영화 등 열다섯 편을 가지고 어, 시청 어울마당 등 팔 개소에서 그 상영을 할 정도. 금년도에도 어, 이 사십칠 개국에서 이십, 이백이십 편의 그 영화를 갖다가 어, 저희들이 선정을 해서 상영을 하는 것인 만큼 어, 항상 여러 기자 여러분들께서 어, 홍보해 주시는 것처럼 잘 좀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. 부천국제만화축제 개최입니다. 어, 이번 금년에는 어, 만화축제가 제십육 회를 맞이하게 되는데요. 어, 금년에 어, 팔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오 일간에 걸쳐서 어, 하나의 한국만화영상진흥원과 어, 또 부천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그 축제가 개최가 됩니다. 어, 금년도에도 어, 약 그 십만 명 정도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, 어, 저희들이 이 공식 행사뿐만 아니라 부대 행사까지도 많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, 어, 작년도에 처음 실시한 세계 어린이 만화가 대회 개최가 금년도에 이 회째를 맞이하는데요. 어, 많은 국내 어린이들이 그 온라인으로도 지금 공모를 하고 있고 본 대회를 팔월 달에 개최를 할 계획 갖고 있습니다.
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